시니어 여러분, 물 좀 드셔주시오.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지요. 안녕하세요, 시니어 여러분. 요즘 날씨 아유, 땀이 줄줄 흐르는 게 영. 우리 몸이 힘들어하죠. 근데 혹시 물은 넉넉하게 마시고 계신겨요? 나이 들면 목도 안 마른다고라? 사실 나이 들면 목이 잘 안 마른다고들 혀요. 혀끝이 텁텁해도 물을 안 마시면 우리 몸이 금방 시무룩해지고 힘을 못 쓴답니다. 무기력해지고 심하면 정신이 오락가락할 수도 있어요. 물 부족한 거 절대 허투루 보면 안 돼요. 물 마시는 습관 요렇게 해봐요. 그럼 어째야 할까? 제일로 중요한 건 꾸준히 물 마시는 습관. 목이 안 마르다 혀도 틈틈이 물병을 옆에 두고 홀짝홀짝 마셔줘요. 수박, 오이 같은 수분 많은 과일이랑 채소도 좋고 따뜻한 허브차도 괜찮아요. 생활 속에서 물 잘 챙기는 방법, 그리고 평소 생활 습관도 중요해요. 쨍쨍한 낮에는 밖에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는 시원하게 쉬어요. 옷은 가볍고 바람 잘 통하는 게 최고예요. 혹시 약 드시면 의사 선생님한테 꼭 물어보셔요. 사랑하는 우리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당부. 목마르다고 못 느껴도 그냥 냅두지 마셔요. 물 넉넉하게 마셔서 건강하고 팔팔한 매일매일 보내시길 바랄게요. 이 좋은 정보 혼자만 알기 아깝죠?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저도 힘이 나고 구독하시면 다음번에도 보약 같은 정보로 또 찾아뵐게요.